지난 이야기, 영감님이 소드마스터가 되는 걸 마법사가 도와주기로 한다. 그래서 소드마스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우선 검을 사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기본적인 이야기군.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모릅니다. 그렇군. 어, 왜 몰라? 저는 검사가 아니라 마법사니까요. 아니, 그럼 어떻게 도와주겠다는 거야? 그야 당연히 영감님이 소드마스터가 될 때까지. 어, 될 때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아, 그딴 건 필요 없어! <laughs> 너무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저랑 같이 삼십 년만 수련하면 됩니다. 애초에 불가능하잖아! 그렇다면 한순간에 강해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 그런 거 어떻게 하면 되나? 여기다 대고 강해지고 싶다고 외치면 됩니다. <clears throat> 강해지고 싶어! 근데 이게 뭔가? 악마랑 계약한 도구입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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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계약에 성공하셨군요. <laughs> 야, 이 개새끼야. <laughs> 아, 나 이거 어떡해. 정말, 아, 어떡해. 누구세요? 아, 어떡해. 누구세요? 나는 위대한 존재이자, 아, 목 아파. 에휴, 공포의 대상이다. 말도 안 돼. 왜 이렇게 작아? <laughs> 악마는 크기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마계 서열을 물어보십시오. 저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마계 서열을 좀 알 수 있을까요? 구십구 위다. 구십구 위면 높은 거야? 악마는 총 백 위까지 있습니다. 그냥 말단이잖아! 계약한 악마에 따라서 특수한 능력을 쓸 수 있습니다. 이보게, 나는 어떤 능력을 쓸 수 있나? Devil of Head. Devil of Head. 돌진과 동시에 머리 위에 달려있는 뿔을 활용한 공격이지. 아, 뭐야, 그냥 박치기잖아. 나 그냥 계약 취소해줘. 그건 마계 규칙에 어긋나서 <laughs> 불가능하다. 아유, 그럼 일단 이 대가리라도 안 보이게 해줘. 그건 쉽지. 어, 어, 어. 이제 전투를 하게 될 때만 머리 위에 뿔이 돋아날 거다. 어, 아니야, 그냥 아예 안 나오게 해줘. 그건 불가능하다. 아, 그럼 언제든 필요하면 부르라고. <laughs> 이 사태에 대해서 할 말 없나? 야, 이 새끼야! 아직도 삐지셨습니까? 일단 얼른 가시죠. 내가 이제 널 따라간 미친놈이지 그게. 장비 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 미치지 않고선 살 수 없지.
어서 오세요.
또 거지들이네. 아니, 속마음이랑 바꾸지 말라니까. 이분은 거지가 아니다. 예? 그럼 뭔데요? 이분은 더러운 마족이시다. 어, 아니야, 사람이야, 사람. 그냥 계약만 한 거잖아. 필요한 거 있나 둘러보셔. 영감님, 이 마법 구슬 어떻습니까? 나는 마법을 못 쓰는데. 전투할 때 그냥 저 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짐을 그냥 들어주는 거잖아. <laughs> 걸렸네. 오, 이거 어떤가? 그거랑 이 방패 어떻습니까? 소드마스터가 무슨 방패야? 어? 너 마법 쓸 동안 나 탱커 시킬라 그러지? 영감님, 들어보십시오. 뭘? 현재 대륙 칠 인 소드마스터의 공통점을 아십니까? 뭔데? 바로 살아있단 겁니다. 그거랑 방패랑 뭔 상관이야? 생존한 자만이 소드마스터가 될 수 있으니 이 방패를 사면 소드마스터가 되는 겁니다! 아니, 소드마스터여, 기다려라! 와, 탱커 생겼다.
아, 그러니까 악마랑 계약 내용이 어떻게 됩니까? 무슨 계약 내용? 악마와 계약하면 능력을 얻는 대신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아니, 대가라니.
예전에 어떤 사람은 악마와 계약 후 물속에서 숨을 쉬는 능력을 얻었죠.
그래서 그 대가는...
대신 물 밖에서 숨을 못 쉬게 되었습니다.
아니, 그런 건 빨리 말했어야지. 아, 이거 뭐라 불러야 돼, 이거 저기.
날 불렀나?
아이, 깜짝이야. 어우, 놀래라. 뭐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
뭔가.
근데 그 전에 내가 뭐라고 불러야 되나?
나는 마계의 구십구.
알겠으니까 이름이 뭐냐고.
김동이다. 왜 그러... 아, 목 아파, 씨. 왜 그러지? <clears throat>
아, 그 내 이름도 김동이라서.
똑같은 이름이 둘이라니. 둘이 아니라 셋이다. 그래서 나를 왜 불렀지?
계약하고 내가 얻은 대가를 알려주겠나?
계약한 악마가 강할수록
그 대가가 크다. 그럼 나는 어떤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지?
바로 내성 발톱이다.
이야, 내성 발톱. 와, 그럼 그 데빌 오버헤드인가 그거 얼마나 약한 거야, 이 씨발 거 그냥.
아, 이번에 무기도 샀으니 몸풀 겸 혼자 슬라임 잡아보는 거 어떻습니까?
나 혼자?
언제까지고 제 도움만 받을 순 없지 않습니까?
네가 뭔 도움을 줬는데? 아우, 다시 생각해도 빡치네.
어이없지만 맞는 말이야. 매번 남에게 기댈 순 없어. 위험하더라도 내 스스로 강해져야 해. 아빠 집에 가는 길에 슬라임 잡아가도 돼요? 아들, 저번에 잡은 슬라임 아직도 집에 있잖니? 저 슬라임을 잡고 성장한다.
허!
아빠, 저 할아버지 왜 저래? 그러게, 왜 저러실까?
아, 씨발. 웃지 마! 아니,
아, 이것만큼은 안 쓸라 했는데. Devil of Head! 어!
하필 이때 내성 발톱이.
아!
아, 이대로 죽는 건가?
영감님!
살았다.
라이트닝 썬더!
아니야, 그냥 냅둬!